오늘도 빈집 보러 갑니다. 예, 여기 지금 빈집 앞에 왔는데요. 예, 빈집 앞에 예, 계곡물이 이렇게 멋지게 흐르고 있습니다. 아, 물도 진짜 깨끗하죠. 예. 야, 저기 창고 안에다가 말벌이 집을 지어놨어요. 네, 보이시죠? 아, 예전에 그 누가 떼가고 <laughs> 저거는 최근에 지은 것 같은데. 야, 대박이다, 저. 집은 텅텅 비었어요. 아, 그리고 뒤로는 뺑 돌아가면서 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집 주위로 해갖고.
앞에는 큰 도로가 있고요. 예. 여기는 집이 양지 쪽이래 갖고, 예, 해가 이쪽에서 떴거든요. 여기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요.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양지인데 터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건물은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고, 예, 뼈대는 짱짱합니다. 예, 지금 앞에 보시면은 예, 다 밭이고요. 예, 그리고 저기 개울 건너에 집이 한 채 있고, 아, 여기 지금 딱 집이 한 채 있는데, 아, 이 집 보세요. 양지래 갖고 얼마나 좋나요, 그죠? 겨울에 눈이 와도 오전이면 다 녹습니다. 이런 집들은. 진짜 아깝다, 이 집은, 그죠? 이런 거 빌려주면 좋을 텐데. 아, 참. 이 집도 제가 알기로는 빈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이 집은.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 여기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여기 빈지가 한 5년? 됐을라나요? 참 아깝습니다, 이런 집들은. 이런 집들은 수리 조금만 하면은, 예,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